결혼 5년 차, 남들처럼 평범한 가정을 꾸리고 있다고 믿었습니다. 제 아내 민지는 애교 많고 살가운 성격으로 특히 어머니에게는 더없이 살뜰한 며느리였죠. 외동딸로 자라 살림에는 서툴지만 늘 밝고 긍정적인 모습이 저희 집안에 활력을 불어넣어줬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어머니가 충격적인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. 민지가 내 친동생일지도 모른다. 처음에는 농담인 줄 알았습니다. 하지만 어머니의 눈빛은 너무나 진지했죠. 어머니는 젊은 시절 잠시 다른 남자와 만났었고 그때 민지를 임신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. 괴로운 과거를 애써 묻어두고 살아왔는데 며느리가 되어 다시 나타난 거죠. 믿을 수 없었습니다. 드라마에서나 나올 법한 이야기가 제 현실이 되다니요. 고민 끝에 유전자 검사를 의뢰했습니다. 며칠 뒤 결과가 나왔습니다. 친족관계 존재. 그 한마디가 제 삶을 송두리째 흔들었습니다. 아내는 제 동생이었고 저희 가정은 뿌리부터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. 민지는 충격에 말을 잇지 못했고 어머니는 죄책감에 괴로워하셨습니다. 저는 이 모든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혼란스러웠습니다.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. 그는 친족 관계가 확인된 이상 혼인 무효 소송이 가능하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. 하지만 법적인 문제가 다가 아니었습니다. 저희 세 사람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? 민지를 향한 제 감정은 무엇일까요? 어머니를 원망해야 할까요? 매일 밤 수많은 질문들이 머릿속을 떠다녔습니다. 시간이 흘렀지만 여전히 답을 찾지 못했습니다. 어쩌면 평생 풀지 못할 숙제를 안고 살아가야 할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건 이 고통스러운 진실 속에서도 가족이라는 이름의 끈을 놓지 않겠다는 겁니다. 서로를 이해하고 용서하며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 나가는 것. 그것만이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일 테니까요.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더 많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자유롭게 이야기 나눠주세요. 여러분의 이야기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